자, 이제 곧 무대에서 시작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네, 피카츄입니다. 어떻게 좀 웃겼나요? 피카츄? 네. 감사합니다. 아, 저희 이렇게 공지를 해서 공식적으로 무대 인사 처음 오늘부터 시작을 했습니다. 사실 개봉 전에 이렇게 하는 건 굉장히 드문 일인데 좀 많이 오셨을까? 막 그런 생각을 잠깐 했었는데 정말 많이 오셨네요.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예.
재미없어요, 오빠.
아니, 왜냐면 원래 감독들은 무대 인사 때 원래 이렇게 재미없게 해요. 네. 네, 하여튼 뭐 감사할 따름이고요. 뭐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뭐 동네 분들에게 추천도 좀 부탁드리고, 예. 그리고 건배할 때마다 진행 외쳐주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배우 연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종영이죠? 네. 아, 세상에. 너무 감사드려요. 일단 저희 그 네 명이서 거의 한 달 반 정도를 해를 못 보고 사실은 촬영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정말 보시는 분들이 어떻게 보실까 좀 사실 노멀한 영화는 아니잖아요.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보실까 굉장히 궁금했었는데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다행입니다. 그럼 재밌게 보셨으면 널리 널리 입소문 좀 퍼뜨려주세요. 저희가 12월 3일에 개봉하는데 전주가 정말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손끝에 하정우 감독님의 다음 차기작이 달려있다 생각해 주시면서 네, 열심히 좀 홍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김동욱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아, 저희 영화 진짜 개봉도 전부터 여러분들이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의 귀한 돈, 귀한 시간 저희 영화에 투자해 주셔가지고 정말 저희가 더할 나위 없이 감사드리고, 아, 재밌게 보셨어요?
네.
아니구나. <laughs> 아니구나.
현수가 최고입니다.
감사합니다. 아무튼 저희 영화 진짜 뭐 커플이신 분들, 뭐 이제 곧 커플이 되시려고 썸을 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, 또 오랫동안 이렇게 부부로서 또 서로 사랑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, 약간은 소원해진 분들도 계시고, 또 어떤 분들이 보시더라도 사실은 크게 공감하는데 어렵지 않을 만한 그런 메시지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또 그런 메시지를 저희가 또 너무 무겁지 않게 하정우 감독님의 아주 재치 있는 유머로 저희가 즐거운 이야기를 풀었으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 주변에 많은 분들에게 또 추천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공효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 뭐 많이 놀라셨어요?
아니요.
남자분들이 이 관에는 특히나 많으신 것 같아요.
재밌어요.
네?
재밌어요.
재밌게 보셨죠? 물론 좀, 아, 뭐지? 아, 이게 어디로 가려고 이렇게까지 올라가나 하는 부분도 우려도 있으셨을 거지만, 뭐, 마무리가 되게 훈훈하게 잘 됐잖아요. 그쵸? <laughs> 그래서 그냥, 아, 영화가 뭔가 잘 모르겠다가 아니라 그냥 뭐 이상하게 찡하고 그게 눈물이 조금 날 것 같은데 그게 좀 창피한 느낌이 드네 뭐 이런 거는 다 정상이고요. 조금 얼굴 화끈거리고 옆에 다들 재미가 있는 건가 이렇게 느껴지는 것도 다 정상이에요. 너무나 개인적인 그런 감상평이 다 다를 수밖에 없는 영화라 저희가 더 떨리고요. 그리고 뭐랄까 그냥 다 이해할 수는 없으시겠지만 그리고 뭐 어딘가가 되게 약간 어떡하지 했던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다 정상이시고 또 나와보시면 나가서 이제 며칠 생각해보시면 꽤 재밌어서 하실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 네, 그냥 재미있게 가볍게만 즐겨주시고 그리고 사람들한테도 한번 봐라 이렇게 얘기해줄 수 있는 영화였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오늘 처음이라서 좀 말이 좀 잘 정돈 안 되고 횡설수설일 수 있지만 다 이해해 주실 수 있죠?
괜찮습니다. 네,
우리 채널의 특별함을 함께하는 거니까요. 그렇죠? 네. 오늘 혹시 생일이신 분 계세요? 헉! 있어. 제가 선물 드릴게요. 이 수건에는 풍수지리네요 그 대사가 써있습니다. 네. 집안의 풍수지리가 좋게 하길 바라며 저희가 선물로 네, 생일자분들에게 저 드리겠습니다.
어제 생일
정관 좀 칠게요.
인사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관객 퇴장 이쪽입니다. 관객 퇴장 이쪽.